자, 예방접종 지금 스케줄 전체 필수 예방접종에 대해서 중요한 거 위주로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태어났을 때 어, 즉시 B형 간염, 그리고 사 주 안에 또 하나 더 비씨지 있다는 거, 그죠? 하고 특히 비씨지 같은 경우는 생균이라고 조금 전에 언급을 했었죠. 그럼 이 생균 같은 경우는 우리가 생균, 사균, 톡소이드 이런 거를 주사를 한다 했지 않습니까? 그럼 이때 생균은 어떤 게 있습니까? 했을 때 한번 공중에서 다 언급을 했던 겁니다, 여러분. 하나만 다시 한번 기억을 환기하세요. 자, 엠엠알 무슨 말이에요? 엠엠알 홍유풍 예방하는 거죠. 엠엠알 백신 생균이에요. 그 다음에 비씨지 생균이에요. 그죠? 그리고 수두 생균, 그리고 탄저, 그리고 광견병, 광견병 다른 말로 공수병이라고 하죠. 생균, 황열, 생균, 그 다음에 인플루엔자, 이거는 생사가 다 있다 그랬어요. 생균, 사균, 일본 뇌염도 생사가 다 있다 그랬습니다. 요것도 같이 한번 알아두시고, 그 중에서 여러분 그래도 조금 더 유념해서 기억하실 게 있다면 여기 있는 어, 어떤 거였다? 엠엠알, 그리고 비씨지, 수두 요런 거요. 그래서 엠엠알, 비씨지, 수두 요런 거는 생균에 들어간다 하는 거 한번 기억하고요. 그리고 특히 이 비씨지 같은 경우는 예방주사를 어느 방법으로 하냐면 다음에 이제 주사 부분 할 때 설명할 건데요. 피내 주사로 하겠습니다. 피내 주사로. 피내 주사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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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얇게 포를 뜨듯이, 생선 해 뜨듯이 있잖아요. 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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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서 하는 거 피내 주사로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부터 이 개월 때부터 뭐 몰아치죠. 두 달 간격으로 돌아서면 예방주사 또 맞아야 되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 개월, 사 개월, 육 개월 때, 즉 두 달 간격으로 이 개월부터 두 달 간격으로 세 번을 할 거예요. 그럼 그 대표적인 게 어떤 게 들어갑니까? 한다면은 뭐가 있다? 먼저, 어, 디티에이피 있어요. 자, 알아두셔야 되겠죠. 자, 디티에이피는 무엇을 예방하는 백신인가? 이렇게 물을 수도 있어. 그러면 그건 뭐다? 디프테리아, 그리고 파상풍, 백일해. 요 세 개를 예방하는 백신 이름이 디티에이피라는 거. 그죠? 언제 맞는다? 이, 사, 육 개월에 맞는다 그랬습니다. 되셨습니까? 자, 그럼 이거는 공중보건할 때 우리 자세하게 했었잖아요. 그죠? 디프테리아, 이건 뭐야? 균이에요? 바이러스예요? 디프테리아, 균이야. 균이야. 그 다음에 파상풍은 균이에요? 바이러스예요?
균이야. 백일해도 균입니다. 헷갈릴 거 없어요, 여러분. 생각해봐요. 디프테리아가 균이면 예방 백신이 하나로 끝낼 건데 하나가, 이 하나가 균도 죽이고 바이러스도 죽이고 그러진 않을 거 아니야. 하나로 삼, 세 가지가 연대를 맺었으니까 균이면 균, 바이러스면 바이러스 똑같을 거라고요. 홍유풍, 이거 뭔데요? 바이러스잖아. 그죠? 그러면 홍유풍 세 개는 전부 다 바이러스인 거예요. 되셨습니까? 그래서 균입니다. 이, 사, 육 개월에 디티에이피 예방접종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때 예방접종을 이 개월, 사 개월, 육 개월에 하는데 일 차를 이 개월에 맞았어요. 기억나요, 여러분? 일 차를 이 개월에 맞았는데 이 차를 사 개월에 맞아야 될 이 차를요, 엄마가 바빠서 집안에 일이 있어서 까먹었어요. 완전히 까먹어버렸어. 그래서 십 개월 정도쯤에 아, 맞다, 우리 애기 이 차 맞아야 되는데 하고 그때서야 병원에 간 거예요. 그러면 이때 어떻게 스케줄을 잡아주라 그랬습니까? 아예 처음부터 초기화시켜서 일 차를 맞는 게 아니고 일 차 맞은 거는 인정하고 오늘 맞는 거 이 차로 하고 두 달 뒤에 삼 차를 맞는다라고 스케줄을 짜주라 그랬죠. 그것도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시험에 나왔더랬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 사, 육 개월에 하는 게 폴리오라는 거 있죠. 자, 폴리오는 다른 말로 소아마비라고 하겠죠. 자, 요거 이, 사, 육 개월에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B형 헤모필루스 인플루엔자 있죠. 요거 막, 막 길면 외우지 마. 근데 B형 헤모필루스 B형 뭐 들어가. 간염 말고. 그럼 이거는 뭐다? 뇌수막염을 말하는 겁니다. 요게 언제 맞는다? 이, 사, 육 개월이에요. B형 헤모필루스 적힌 거는 이, 사, 육 개월에 맞는 거예요. 그 다음에 폐렴구균 있죠. 자, 폐렴구균 이거 언제 맞아요? 이것도 이, 사, 육 개월에 맞아요. 이 폐렴구균은요, 폐렴을 일으키는 가장 대표적인 균 이름이 폐렴구균이거든. 그래서 이 예방접종을 맞아서 폐렴을 미리 예방하자 하는 겁니다. 되셨습니까? 그래서 여기 디티에이피, 그리고 폴리오, 그리고 B형 헤모필루스, 그리고 폐렴구균, 이 쌍으로 네 가지 종류는 전부 다 이, 사, 육 개월에 맞는다는 거 기억하실 것 봐주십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참고로 육 개월 이후부터 뭐가 이루어진다? 독감 예방접종이 이루어지겠습니다. 독감, 인플루엔자 그 말입니다, 여러분. 독감 예방접종이 이때부터 있겠습니다. 그래서 처음 접종은 두 번을 할 건데 사 주 간격으로 한다라고 적혀 있어요.
참고로 보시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예방접종이 조금 쉬었다가 있을 거예요. 뭐다? 십이에서 십오 개월에 하는 거예요. 그럼 십이에서 십오 개월에 하는 게 어떤 게 있습니까? 하면은 엠엠알 기억하셔야 되겠죠. 엠엠알. 그럼 엠엠알 하면은 삼 종 세트가 어떤 질병입니까? 그러면 뭐예요? 홍, 유, 풍이죠. 홍유풍 세 가지예요. 그래서 홍역, 그리고 유행성 이하선염, 그리고 풍진이에요. 자, 유행성 이하선염은 볼이 막 팅팅팅팅 붙지. 그래서 볼거리라고 부른다는 거 여러분 당연히 알고 있을 거고, 홍유풍 삼 종 세트를 예방하는 거를 엠엠알이라고 하고, 언제 맞는다? 십이에서 십오 개월에 맞겠습니다. 되셨습니까? 맞고, 그 다음에 이때 맞고 나서요. 어, 이때 엠엠알을 맞아야 되는데 십이에서 십오 개월인데 이렇게 물을 수도 있겠죠. 자, 어떤 애가 어, 아직 어, 십이 개월이 안 됐어요. 육 개월 정도밖에 안 됐는데요. 이 동네에, 이 동네에 어, 홍역이 돌고 있어요. 아직 맞기 전에 돌고 있어요. 그럼 이때 어떻게 할까요? 계속 불안해하면서 십이 개월 될 때까지만 기다리는 게 아니고 오늘 지금 유행할 때 지금 맞는 거죠. 지금 맞아. 홍역 예방접종 맞아. 그리고 나서 원래 맞아야 될 때 됐죠. 십이에서 십오 개월에 미리 가불해서 맞은 게 아니라 그랬죠. 미리 맞고 제 날짜가 됐을 때 또 맞고 라고 했습니다. 자, 엠엠알은 미리 유행을 한다 하면은 미리 유행했을 때 맞고, 그리고 제 날짜 십이에서 십오 개월 됐을 때 또 맞고 되셨죠? 그것도 같이 기억을 합니다. 그리고 이 엠엠알은 생균이다, 사균이다, 생균, 생균이다 하는 것도 같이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십이, 십오 개월에 맞는 게 뭐다? 수두라는 게 있죠. 수두. 되셨습니까? 두 가지예요. 십이에서 십오 개월 하면 엠엠알 그리고 수두예요. 그러면 이때 홍역 바이러스예요, 균이에요? 바이러스. 그러면 유행성 이하선염은 보지 않아도 뭐예요? 똑같은 엠엠알 접종이니까 유행성 이하선염도 연대로 맺어서 바이러스, 풍진 바이러스, 수두는 수두도 바이러스. 그래서 엠엠알 바이러스, 수두 바이러스 외웠잖아요. 그것도 같이 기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십이에서 이십삼 개월 정도 됐을 때 이때 맞는 예방접종에 A형 간염이 들어가겠습니다. A형 간염. 자, A형 간염은 어, 이거는 이름을 뭐라고도 부릅니까, 여러분? 얘는 주로 어, 콜 A 장파세장 수인성 감염병에 들어갔었죠. 그래서 얘는 오염된 음식이나 물 이런 걸로 오는 거거든요. 이름을 유행성 간염이라고도 하고요. 또는 같은 말로 전염성 간염이라고도 하겠습니다.
그래서 A형 간염은 유행성 간염, 전염성 간염이라고도 부릅니다. B형 간염은 뭐라고 불러? 혈청성 간염이라고 부르죠. 혈청성 간염 하면 B형. A형은 유행성, 전염성 간염 같은 말입니다. 자, A형 간염도 십이에서 이십삼 개월에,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더 일본 뇌염, 일본 뇌염도 십이에서 이십삼 개월에 맞겠습니다. 되셨습니까? 그래서 일본 뇌염, A형 간염은 십이에서 이십삼 개월이다. 그렇게 하나 생각하시고요. 그 다음에 십일에서 십이 세 때 있죠. 자, 십일에서 십이 세 여러분 책에도 밑에 있습니다. 맨 밑으로 좀 내려가시면 거기에 뭐가 있다? 사람 유두종 바이러스 감염증이라는 게 있어요. 자, 사람 유두종 바이러스 감염증. 자, 이거는 여러분 뭐, 뭐예요? 바이러스잖아. 그 바이러스 이름이 에이치피브이라는 바이러스다라고 공중에서 했었죠. 그럼 이 바이러스는 남자에게도 이 바이러스가 있을 수 있어. 근데 남자에게는 이 바이러스가 문제를 안 줘. 근데 얘가 이 바이러스가 성접촉을 통해서는 해서 여성에게 갔어요. 그럼 이 바이러스가 어디를 되게 좋아한다? 자궁을 좋아해서 여성에게는 자궁경부암을 유발하는 바이러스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이 사람 유두종 바이러스는 한마디로 병원에 여러분 가셨을 때 자궁경부암 예방 백신 합시다 이런 말 적어놨잖아요. 그 바이러스야. 그래서 자궁경부암을 일으키는 바이러스, 사람 유두종 바이러스. 자, 이거에 걸리지 않도록 하자는 거죠. 특히 여성에게는 자궁경부암을 유발하니까. 그래서 백신을 맞자 이겁니다. 그럼 이거를 언제 맞는다? 십일에서 십이 세. 십일에서 십이 세 때 에이치피브이 예방접종을 이 차까지, 이 차까지 예방접종을 하자라고 했습니다. 되셨습니까? 자, 여러분 절대 순간적으로 착각하시면 안 돼요. 자, 사람 유두종 바이러스 에이치피브이 백신은 언제 맞는다고요? 십일에서 십이 세예요. 자, 그런데 자궁 경부암 검진, 자궁 경부암 무료 검진 있죠? 자궁 경부암 검진.